반가 반가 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3년 제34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가짜 지문 찾기 181번 지문입니다. 중개보수에 관련된 건데요. 주택 외의 보수는 국토부령으로 정하는데 매매는 천분의 9, 임대차도 천분의 9 범위 내에서 서로 협의해서 결정합니다. 맞습니다. 매매든 임대차든 모두 천분의 9입니다. 자, 그 다음에 182번 지문입니다. 주택임대차. 주택임대차의 경우에는 15억 이상인 경우 천분의 6 범위 내에서 시도 조례로 정합니다. 천분의 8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다는 X가 되겠습니다. 주택하고 주택외가 다릅니다. 자, 그 다음에 183번 지문입니다. 중개대상물의 권리관계 등의 확인에 드는 비용을 개업공개사가 영수증 등을 첨부하여 매수, 임차, 그 밖의 권리를 취득하려는 의뢰인에게 청구할 수 있다. 틀렸네요. 취득이 아니라 이전하고자 하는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암기 프린트 52번에 15번에 있음, 15번, 16번에 있는데 15번에 있죠? 네, 권리관계 등의 확인에 소요되는 비용은 매도, 임대 의뢰인한테 받을 수 있습니다. 184번 지문입니다. 주택의 면적이 2분의 1 이상인 경우 전부 주택에 관한 보수를 적용하고요. 주택의 면적이 2분의 1 미만인 경우 전부 주택 외의 보수를 적용합니다. 보수 규정을 적용합니다. 옳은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85번 지문입니다. 개업공인중개사는 주택의 중개사물에 대하여 법정보수 요율 범위 안에서 실제 자기가 받고자 하는 중개보수의 상한 요율을 중개보수 실비요율 및 한도액표에 명시하여야 하며 이를 초과해서 받아서는 아니 된다. 틀렸죠? 예, 주택의 경우가 아니라 주택 외의 경우입니다. 주택의 경우가 틀렸습니다. 주택이 아니라 주택 외의 경우가 자기가 실제 받고자 하는 금액을 명시해야 됩니다. 주택의 경우 시도조례가 정하는 요율표를 게시하면 되겠습니다. X고요. 186번 중개보수 지급 시기는 개업공개사와 의뢰인 간의 약정에 따르되 약정이 없을 경우 거래대금 지급이 완료된 날입니다. 맞습니다. 매수 신청 대리보수는 약정이 없으면 매각 대금 지급 기한일이 되겠습니다. 보수 지급 시기가.
자, 다음은 187번 지문입니다. 거래 당사자의 이행지체로 매매계약이 해제된 경우 보수를 받을 수 없다 했는데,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로 무효 취소 해제된 경우는 받을 수 없지만 개업공개사의 고의과실 없이 거래 당사자의 이행지체로, 즉 중도금을 지급하지 않아서 계약 깨졌다면 개업공개사는 중개보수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88번 지문입니다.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 이하인 상하수도 시설이 갖춰진 전용 입식부엌, 전용 수세식 화장실 및 목욕시설을 갖춘 오피스텔, 즉 주거용 오피스텔이죠. 의뢰인 쌍방으로부터 각각 받되 매매 교환의 경우 천분의 4 범위 내에서 보수를 결정한다. X네요. 천분의 4가 X가 되겠죠. 천분의 4가 아니라 매매는 천분의 5, 임대차가 천분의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매매 교환 천분의 4라고 해서 X가 되겠습니다. 매매 교환은 천분의 5, 임대차가 천분의 4 범위 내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189번 지문입니다. 중개보수 영수증은 법정서식이 있다 했는데 법정서식 없습니다. 중개보수는 거래계약서 없다고 했고요. 공동사무소 설치신고서 없다고 했고요. 금인계약서 없습니다. 정정신청서도 법정서식 없습니다. 그러나 일반 중개계약서는 법정서식이 있습니다. 자, 190번 지문입니다. 보수받은 경우 영수증 교부할 의무 없고요. 당연히 5년 보존할 의무도 없습니다. 매수 신청 대리 보수 영수증은 교부는 해야 되고 보존할 의무는 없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